네, 안녕하십니까. 어, 세종연구소의 어, 정재흥 연구위원입니다. 뭐, 어, 저는 그 이번 그 세종정책 브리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번 세종정책 브리프 주제는 어, 최근에 가장 핫, 핫 이슈가 되고 있는 미중 전략 경쟁에 대한 중국의 인식과 대응이라는 주제를 갖고 어, 저희 연구소에 일 년간 그 케이티엔지 China Fellow 방문학자로 와 계셨던 한셴둥 중, 중국 정법대 한반도 센터 주임과 같이 공동 작업을 통해서 지금 미중 전략 경쟁이 전개되는 이 과정 속에서 중국이 이 문제를 어떻게 어, 인식하고 있고 어떻게 대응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어, 함께 연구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연구들 바탕으로 해서 저희가 이번에 어, 미중 전략 경쟁이라는 이런 큰 이슈를 놓고 중국이 어떻게 대응하고 있고 어떻게 인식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어, 어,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 사실상 바이든 행정부에 들어와서 이 미중 전략 경쟁이 더욱더 가열되고 있는 양상입니다. 사실상 어, 미중 간의 어떤 지금 경쟁이라는 거는 뭐 바이든 행정부 출범 이전, 이전인 트럼프 행정 때부터 본격화되기 시작했죠. 그래서 트럼프 행정부 들어서서 인도태평양 전략, 쿼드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사실상 중국과의 어떤 어, 경쟁이 격화가 되기 시작했는데 그것이 바이든 정부에 들어와서도 계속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바이든 행정부도 기본적으로는 지금 트럼프 행정부의 인도태평양 전략과 쿼드를 계승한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 특히 지금 바이든 행정부의 그 국무장관인 블링컨 장관이 미중 관계에 대해서도 아주 축약적으로 어, 설명을 했습니다. 그건 뭐냐 하면 경쟁할 땐 경쟁하고 협력할 땐 협력하고 그렇지만 적대적으로 대응할 때는 그렇게 대응할 것이라고 이러한 메시지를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 미국은 중국과의 어떤 전략적 이 차원에서의 경쟁을 아마 어, 이 정, 바이든 정부에서도 지속해 나갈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이고, 이 바이든 정부가 과거 트럼프 정부의 미중 간의 접근과의 가장 큰 차이점은 동맹국, 우방국, 그리고 어, 미국이 주도하는 어떤 국제 질서라는 그런 여러 가지 어떤 국제 레짐을 통해서 그러한 틀을 최대한 활용을 해서 중국과의 전략 경쟁을 이제 확대시켜 나가겠다는 것이죠. 그거는 과거 트럼프 행정부가 그 미국이 혼자 주도했다라고 하면, 예, 바이든 정부는 이제 주변 국가들과 인도 태평양에 있는 우방국들, 이러한, 그리고 나토, 유럽 이런 국가들을 최대한 활용을 해서 이제 어, 중국, 중국에 대해서 강하게 압박을 하고 대응해 나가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측면에 있어서 중국 정부의 어떤 미중 경쟁의 인식은 어, 가장 중요한 거는 중국의 전략의 인식의 변화입니다. 중국은 시진핑 지도부가 이번 칠월, 칠월 일일 날 중국 공산당 대회를 통해서 두 개의 백년을 얘기했습니다. 이천, 어, 이천사십구 년까지 중국 특색 사회주의 강대국을 실현을 하겠다. 그리고 거기에 대한 강한 자신감. 그래서 중국이, 어, 네 개의 전면 사상을 통해서 중국식 사회주의 제도와 가치를 기반으로 해서 미국과의 전략적인 이 경쟁 국면에 적극 대응하겠다라는 것이고, 그러한 것들은, 어, 올 삼월 알래스카 미중 전략 대화 이후에 본격화되어지고 있습니다. 그거는 다르게 말하면 시진핑 지도부도 미국과의 관계를 우호적으로 갖고 가고, 갖고는 가겠대 하지만 미국이 중국에 대한 어떤 핵심 이익, 발전이익, 주권사항, 그러니까 여기에서 말하는 핵심 이익은 뭐 대만, 신장, 홍콩, 티베트, 그리고 여러 가지 남중국해, 여러 가지 이제 안보적인 이슈가 되겠죠. 그리고 이러한 문제에 있어서 미국이 지속적으로 중국에 대한 압박과 여기에 대해 개입을 한다고 하면 중국은 강경 대응을 하겠다라는 것으로 나타날 수가 있는 것이고, 그리고 이번에 이제, 어, 왕이가 웬디 셔먼, 어, 그 미 국무부 차관과 천진에서 회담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때에도 중국이 명확하게 미국에게 레드라인을 설정을 했습니다. 그거는 중국의 핵심 이익과 중국 공산당 사회주의를 존중을 하라는 것이고, 그것을 존중하지 않는 이상 중국은 미국과의 이 경쟁에서 회피할 생각이 없다라고 이렇게 강경하게 중, 미국도 그런 입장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중국은 어떻게 보면 눈에는 눈, 이에는 이, 강대강, 선대선이라는 상호주의에 입각해서 아마 미국과의 미중 관계를 처리시켜 나갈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중국은, 어, 이러한 문제에 있어서 몇 가지 이제 향후 구체적인 어떤 대응 방안을 이제 이러한 상황 속에서 대응 방안을 구체화시켜 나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크게 보게 되면 이런 핵심 이익 문제, 특히 홍콩, 신장, 대만 이런 어떤 국가 주권과 핵심 이익의 문제에 있어서는 철저하게, 어, 이걸 수호해 나갈 것이고, 미국과의, 어, 대결도 불사하겠다라는 이런 강경한 입장을 복귀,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중국 국내 경제는, 어, 내수 위주로 국내 경제를 지금 전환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여섯 개 리우원 뭐 원딩이라고 해서 여섯 개 안정정책과 쌍순환 전략을 통해서 이제는 중국도 국내 이런 미중의 전략적인 경쟁 국면, 그리고 코로나십구 사태 이런 여러 가지 대내적인 어려운 상황이 있기 때문에 국내 경제, 국내 민생 안전을 포커스를 두면서 국내 경제를 좀 안정적으로 발전시켜 나가겠다. 그리고 그와 동시에 과학기술, 첨단 분야 이러한 분야에 대해서는 지속적인 투자를 통해서 반도체, 배터리, 뭐 이러한 에이아이, 첨단 기술은 육성을 시켜 나가겠다는 것이죠. 그걸 통해서 미국과의 어떤 경쟁에서 특히 기술력 방면에서 기본, 어, 계속 이 능력을 확보시켜 나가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요. 두 번, 그리고 다른 하나는 이제 중국이 일대일로 전략과 주변 국가의 관계를 더욱 강화시켜 나갈 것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중국이 미국과의 이런 거대한 경쟁 구도 속에서 중국은 자국의 영향력을 확대시켜 나갈 것이고, 거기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게 일대일로 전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중국은 앞으로 특히 중동, 아프리카, 어, 중앙아시아 이런 제삼 세계 국가를 대상으로 일대일로를 확대시켜 나갈 것이고, 일대일로를 통해서 중국의 영향력, 경제력과 정치력과 모든 문화력, 소프트파워를 확대시켜 나갈 것입니다. 그걸 통해서 미국과의 어떤 글로벌 차원에서의 어떤 경쟁을, 어, 본격화할 수가 있을 거라고 보여지고, 또 하나는, 어, 강한 군대의 육성입니다. 그래서, 어, 이천이십칠 년까지 군의 현대화, 이천삼십오 년까지 싸워서 이기는 강군, 이천사십구 년까지 세계 일류 군대를 위해서 여기에 대해도 막대한, 어, 힘을 투사를 할 것입니다. 그래서 항공모함이라든지 신형, 신형 스텔스 전폭기라든지 무인기라든지 첨단 무기 장비들도 아마 지속적인 투자를 할 것이고, 그걸 통해서 핵심 이익이라든지 특히 대만 문제, 남중국해라든지 신장 문제 이런 문제에 있어서는 아마, 어, 히-, 힘을 바탕으로 해서 미국, 미국에 대해서 강-, 목소리를 낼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것들은 특히 핵심 이익과도 연계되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는 중국이 더욱더, 어, 좀 자국의 입장을 지속 강경하게, 어, 지속해 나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러한 이제 큰 측면, 그리고 중국의, 그리고 이제 사실상 내년이 이제, 어, 중국 공산당 이십 차 당대회인데요. 뭐 기본적으로 지금 시진핑에 대한 국민적 지지도가 높고, 시진핑의 그리고 시진핑 지도부, 그리고 그들, 어, 시, 중국을 이끌어가는 엘리트들이 상당한 자신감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적어도 중국이 지금 중국 특색 사회주의 강대국을 실현시킬 수 있다라는 어떤, 어, 거기에 대한 자신감을 바탕으로 해서 이천사십구 년에 중국이 세, 명실상부한 세계 일 위의 국가가 되겠다라는 것을 지금 그걸 향해서 지금 뭐 소위 말하는 새로운 대장정, 신대장정이라는 그러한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그 뭐 어떤, 어, 분은 이런 얘기도 하고 있습니다. 과거 중국이 국공내전 때, 어, 환-, 열악한, 어, 환경, 그리고 국민당에 비해, 비해서 열세인대로 부, 부, 어, 어, 불구하고, 어, 장기적인 어떤 지구전을 통해서 미국과의, 아, 국민당과의 승리를 이끌었듯이 지금은 미국과의 경쟁이 어려울 수 있지만 이, 이것이 결국은 중장기적인 전략 경쟁이고, 그리고 중국이 나름대로의 어떤 지금 경제력과 그리고 강한 자신감을 바탕으로 한다고 하면 중국은 충분히 이 경, 이 미국과의 경쟁에서 이길 수 있다라는 이런 자신감을, 어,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것들이 지금 중국에서 추진하고 있는 모든 정책에 포함되어지고 있고, 중국의 어떤 모든 전략에도 그걸 밑바탕으로 해서 추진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향후에 어, 저는 앞으로 이런 특히 한반도라든지 이 중국을 둘러싼 주변국을 중심으로 해서 미중 간의 어떤 이 갈등과 이런 경쟁은 더 격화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당연히 미국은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동맹국이라든지 기존의 어떤 미국이 갖고 있는 제도와 룰을 통해서 중국을 압박을 할 것이고, 중국은 거기에 대해서 강하게 맞대응 조치를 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한국 입장에서는 이러한 미중 간의 치열한 어떤 헤게모니를 놓고 벌어지고 있는 이 이런 경쟁 구도 속에서 우리는 적어도 우리 국익 차원에서 어떤 밸런싱, 균형적인 역할을 통해서 어느 한, 한쪽이 어느 한쪽을 지향하는 것이 아니라 역내에 어느 정도 균형을 유지하면서 역내 국가들과 우호적인 관계, 그리고 우리가 최대한 하-, 활용할 수 있는 다자적인 기제들이 있지 않습니까? 뭐 육자회담이라든지 다자적인 동북아 다자안보 체제라든지 이런 다자주의적인 어떠한, 어, 베이스와 이념을 바탕으로 그러한 것들을 통해서 미중 간의 이, 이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는 이 국제 질서 속에서 적어도 우리가, 어, 균형을 유지하면서 우리의 국익을 또 모색할 수 있는 그러한 노력이 필요한 시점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하여튼, 어, 이렇게 간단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